왜냐하면 축이 세 개거든. 쓰리디로 가는 거라서 내 쪽으로 오는 걸 X축, 이쪽으로 가는 것을 Y축, 절로 가는 것을 Z축, 뭐 Z축 다 좋아요. 이렇게 세 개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부분만 그래서 그렇지 여기를 원점이라고 하잖니? 이쪽은 X좌표가 양수, 이쪽은 음수. 그 다음에 Y좌표, 이쪽은 양수, 이쪽은 음수. 그 다음에 내려 Z좌표 위에는 양수, 아래는 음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게 편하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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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게 X축, 이게 Y축, 이게 Z축. 눈으로 보면 딱 보이잖아요. 아주 좋거든요. 예를 들어 일, 일, 일을 찍으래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죠? X좌표 여기 일, Y좌표 일, 일, 일이 만나는 지점 여기 있을 거고, Z축으로 일만큼 가니까 뿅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그죠? 여기 있겠지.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을 찍으랜다? 여기 일, 여기 이, 만난 게 여기 일, 이 여기서 만났지. 일, 이, 삼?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다 찍으려고 하잖아? 그러면 이제 피곤하기 시작해. 그렇잖아. 여기에다가 어, 해봐, 해봐, 한번 해봐. 일, 이, 삼 찍어봐. 시작. 이거 장난 똥 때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뭐 하는 거냐고 이게 도대체. 어? 아이언맨은 막 이러면서 막, 어, 막 나오고 막 이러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되잖아요. 일단 얘가 일, 이, 삼이라는 것은 X좌표는 일이고 Y좌표는 이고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아, 일, 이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삼이니까 Z축으로 위로 삼만큼 올라갈 거, 갈, 갈 거잖아. 올려요. 올라갔겠구나. 근데 이거를 표시를 하려면 뭘 그려야 되겠니? 직육면체 그리셔야 돼요. 이게 무슨 지랄이냐고. 어? 이게 이게 뭐냐고. 무슨 무슨 제, 제, 제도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놓고 여길 찍어야 되는 거야. 얘가 일, 이, 삼. 여기가 삼. 할 수 있겠어요? 아니 그렇잖아. 여기에 찍는 놈을 평면에다가 그리려고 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 직육면체 그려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니네가 연습 하나 더 해본다네 글쎄. 약 올리러 가야죠 이제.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을 이제 찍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했죠 이제 또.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래. 아이고, 여기가, 여기가 아니잖아. 마이너스 일. Y좌표는 이래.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이가 만나야 돼. 여기. 근데 Z축으로 삼만큼 내린 거잖아. 내린 거니까 내려갔겠죠, 이렇게. 요즘에 찍히겠구나. 이제 직류면적 그릴 수 있겠어요? 그려! 그려! 그릴 수 있으면 그려! 얼른 그려! 그려! 그려. 참 피곤하죠. 에휴, 이거를 뭐, 뭐, 뭐래더라? 공간지각력? 지각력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산수. 아이고, 이게, 이게 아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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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죠? 여기 맞나요? 이렇게? 그, 그렇잖아. 밑면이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 이, 이거 왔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하고 내려가면 어디 찍어야 돼? 여기야, 여기야. 뭐야? 위, 아래. 위, 오케이. 이 찍습니다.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러니까 열심히 찍어보면 되는 거예요. 좌표 찍어보시면 되고 집에서 한번 연습해봐. 아무거나 막 써놓고 나서 열심히 한번 그려봐요. 그게 이제 찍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어, 여기 지금 보시면 평면이 있어요. 엑스와이 평면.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 제트엑스 평면. 엑스와이 평면이라는 건 뭐냐면 X축이랑 Y축으로 되어 있는 평면. 요, 요거 요거. 여기, 여기 볼래? 이거. 엑스와이 평면. 됐죠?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은 요쪽. 이렇게 있는 거. 와이제트 평면. 제트엑스 평면은 요쪽. 보, 보이는 거죠? 저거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쪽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렇게 돼 있을 거래. 자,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를 찾아볼까요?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Z축에 있는 아무 점이나 다 되는 거죠. 수직인 벡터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쉬운 거 기본 단위 벡터로 써보자. 영, 영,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와이제트 평면의 법선 벡터를 찾아라. 와이제트 평면의 법선 벡터는 X축에 있는 아무 점이나 될 것 같아. 일, 영, 영 이렇게. 제트엑스 평면의 법선 벡터를 찾아라. Y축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됐겠죠. 됐죠?
됐어요. 세 번째. 대칭 잠깐 볼까? 저기 마침 이제 그려놨으니까 저거 갖고 하자. 일, 이, 삼이 있단다. 너를 엑스, 와이 평면에 대칭하고요. 와이, 제트 평면에 대칭하고요. 제트엑스 평면에 대칭하고요. 그렇게 해보래. 일, 이, 삼이 저기 떠 있는데 엑스, 와이 평면에 대칭을 하랜다? 그럼 뭐의 부호만 바뀌겠니? 어, Z의 부호만 바뀌겠죠. 괜찮으세요? 내리면 되잖아. 내리면 되는 거니까 일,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또 와이제트 평면에 대칭을 하랜다? 와이제트 평면에 대칭을 하면 무슨 부호가 바뀌어요? X의 부호만 바뀌겠죠. 그래요. 마이너스 일, 이, 삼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제트엑스 평면에 대칭을 하랍니다. Y좌표의 부호만 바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이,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얘를 X축 대칭을 하래. 얘를 Y축 대칭을 하래. 얘를 Z축 대칭을 하래. 그럴 수 있잖아. 일, 이, 삼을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세요. 불러?
일, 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안 되면 여기 보세요. 이게 떠있죠 이렇게? X축의 대칭이라는 소리는 여기에 있는 얘 대칭이라는 소리거든. 저쪽으로 건너갔을 거 아니야. 여기다 해도 좀 그렇긴 하네. <laughs> 건너갔을 거잖아. 건너간 거니까 X좌표는 가만히 있고 Y좌표, Z좌표 부호만 바뀌는 거겠죠? 그런 거예요? 불러! Y축 대칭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 Z축 대칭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삼. 오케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공간 좌표의 활용은 먼저 점을 잘 찍어보자 이런 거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얘도 대칭 구조를 설명할 수 있어, 이게 있고, 세 번째는 니네가 우리 해석기하 이런 거 하지 않니? 평면을 좌표 평면으로 막 옮기는 작업을 하지 않니? 그런 것처럼 공간 도형을 공간 좌표로 옮기는 작업을 하기도 해요. 따라해봐. 최후의 수단. 알겠죠? 최후의 수단입니다. 정말 못 풀겠다. 그럴 때 최후의 수단으로 선택을 해야지 시작부터 좌표를 설정해놓고 풀잖아요. 많이 피곤할 수 있어요. 다만 이런 거는 편해. 네 번째, 공간좌표를 그리다 보면 항상 직육면체로 출발하지 않니? 열심히 찍어봤잖아. 직육면체 출발하다 보니까 이렇게 직육면체가 보이지 않니? 그러면 공간좌표를 활용하는 것이 편할 때가 종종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자체로 공간좌표를 꾸리면 되거든. 여기를 Z축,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 이렇게 꾸리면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직육면체가 나와 있는 순간이라면 공간좌표를 활용하는 것도 해볼 만하다. 거꾸로 공간좌표를 네가 활용하고 싶잖아. 그럼 직육면체를 그린 다음에 표시를 하러 가면 돼. 할 수 있겠어요? 다섯 번째. 공간좌표를 하게 되면 또 무엇이 나오냐면 뭐 구의 방정식 뭐 이딴 게 나와요. 원때랑 같아. 우리 지금 오티 하고 있는 중이다. 공간도형과 공간좌표 해요. 구의 방정식을 하래요. 그럼 구래. 그럼 공간에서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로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이 구 아니었겠니? 그럼 원의 방정식 의도했던 것처럼 A, B, C 좌표가 세 개 나올 거니까. 그리고 동점의 좌표를 X, Y, Z 이렇게 했겠지? 그러면 여기를 O라고 하자. 이렇게 오피의 길이가 항상 R이어야 돼. 증명이 똑같을 것 같기는 해. 오피의 제곱이 R제곱 이렇게 될 거거든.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이거죠. 과연 너랑 너 사이의 거리는 무엇일까요? 왠지 잘 모르겠는데 왠지 이럴 것 같지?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Z 빼기 C의 제곱, R제곱 이럴 것 같지 않니? 왠지 느낌은? 왜 그러냐고 물으면 그냥 하면 돼. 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소리는 말이다. 여기를 좌표를 여기를 찍어요. 여기를 뭐 할까? X, Y, Z 이렇게 했다고 쳐봐.